네, 오늘부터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요한계시록의 서론에 관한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바르게 우리가 이해하고 묵상할 것인가 하는 것을 좀 개괄적으로 먼저 살펴보고 계시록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성경 육십육 권 중에 마지막 책이죠. 요한계시록, 요한에 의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이란 뜻입니다. 이 계시록이 헬라어의 아포칼립시스입니다. 음, 헬라어의 아포는 벗기다, 밝혀내다 라는 뜻이고요. 칼룹시스는 휘장 혹은 덮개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헬라어 아포는 라틴어의 레, 그리고 칼룹시스는 라틴어의 베파티오, 베라티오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래서 라틴어는 revelatio, revelatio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revelatio가 이제 아포칼립시스인데 여기서 파생된 영어가 revelation, revelatio, revelation이죠. 이것은 계시라고 하는 의미의 영어 단어죠. 폭로, 드러내다, 감춰져 있던 것을 열어 드러낸다, 감춰진 것을 밝힌다, 비밀을 열어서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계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숨겨진 비밀이란 무엇인가, 또 밝혀진 사실은 무엇인가, 이것을 누가 밝힐 수 있는가. 그러니까 사실 성경 전체가 계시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아니면 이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계시의 말씀인 것이죠, 성경은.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하나요? 시작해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을 시작하죠. 사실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전혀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가 거듭나고 우리의 영이 소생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이 그대로 믿음으로 꽂힙니다. 뭐 그 전에는 우린 관심이 없지 않습니까? 뭐 예수 믿는 사람, 기독교인들이 뭐 하나님의 세상을 만드셨다고 하더라. 창조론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대부분 학교에서 배운 진화론, 인간은 원숭이로부터 진화된 것이다. 그것을 막연하게 배운 대로 믿고 있는 것이죠. 확신은 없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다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그대로 우리 마음속 심령 속에 꽂혀버려요. 아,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구나. 저도 이 성령으로 거듭난 이후에 그 이전에는 전혀 무관심하게 불신자로 살았었죠. 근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그대로 와서 부딪히더라고요. 아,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구나. 그러면 그 하나님은 누구시지? 그러면서 이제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을 믿음으로, 그냥 지식이 아니고요. 그냥 믿음으로 부딪혀요. 우리의 심령 속에 들어와요. 그게 거듭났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전혀 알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는 이 말씀이 성경이고 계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은 불신자들에게는 숨겨진 비밀이기 때문에 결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으니까 믿을 수도 없죠. 누군가가 알려주지 않으면 전혀 알 수 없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성령이시죠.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깨닫게 해주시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비로소 성경에 나타난 숨겨진 하나님의 존재와 말씀에 나타난 뜻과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불신자 일반에게는 알 수 없는 비밀처럼 보이죠. 뭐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요한계시록은 어렵다고 말해요. 상징이 많고 뭐 복잡하고 어려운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결코 비밀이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뭐 특별한 사람들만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이 계시록의 말씀은 결코 비밀이 아닙니다. 이미 성경 전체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속성과 말씀과 뜻, 그 의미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다르지 않아요. 요한계시록을 해서 다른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나 마지막 예언과 계시가 기록된 말씀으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예언의 말씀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말씀과 예언은 다 인류의 역사 속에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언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께서 보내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예언, 남은 계시는 예수님의 재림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고 거부하며 죄에 대해서 돌이키지 않은 완악하고 교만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죠. 과거 노아 시대에 있었던 홍수 심판과 같이 마지막 심판에 대한 예언과 계시의 말씀을 기록한 것이 계시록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은 또 회복이죠. 언제나 하나님의 뜻은 심판과 재앙이 있지 않아요. 회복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누구냐? 사도 요한이죠. 계시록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요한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 앞에 사도가 아닌 종으로 언급되어 있죠. 그 종 요한에게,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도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요한이라는 이름은 상당히 많죠. 근데 초대교회 전승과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저자임을 확실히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 요한, 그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 기록 연대는 초대교회가 로마의 황제들에 의해서 황제 숭배를 강요당하고 있었고 박해를 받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견해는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 에이디 팔십일 년에서 구십육 년까지인데요. 사도 바울의 선교사역에 의해서 아시아의 교회가 세워졌고 성장하였던 시기였는데요. 그래서 도미티안 황제에 의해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당하고 유배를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에 사도 요한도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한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을 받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도미티안 황제 시대인 에이디 팔십일 년에서 구십육 년 사이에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기록 장소는 어디냐? 밧모섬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밧모는 어, 오늘날 파, 파트모섬이죠. 파트모, 터키 남부 해안에 있는 음, 파트모라고 하는 곳으로, 그러니까 터키 서남쪽으로 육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에게해, 에게해 삼천여 개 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볼 땐 터키에 매우 가깝지만 그리스의 영토입니다. 그리스. 그러니까 섬의 면적은 우리나라 울릉도의 절반 정도이고요. 인구는 약 이천오백 명 정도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밧모섬 마을 한복판에 난공불락의 요새, 지금도 사도 요한 수도원, 또 사도 요한 기념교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으로 봐서 음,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그곳에서 계시의 말씀, 계시록의 말씀을 기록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도미티안 황제에 의해서 이곳에 유배당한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받아 기록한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들에 의해서 혹독한 박해와 고난과 시련을 당하고 있던 시기에 계시록의 말씀이 기록된 것입니다. 그럼 수신자는 누구냐? 수신자. 누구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인가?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인가? 음, 먼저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가 언급되어 있죠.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서신입니다. 기록된 말씀인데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이것은 이제 터키 남부 지역, 밧모섬 인근 본토에 위치한 지역 교회들이에요. 그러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지역은 <clears throat> 지중해와 인접한 도시들이고요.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지역은 좀 더 내륙에 위치한 도시들입니다. 당시 박해를 당하고 있었던 소아시아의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 수신자가 <clears throat> 당시 아시아 일곱 교회로 되어 있으나 신약 성경이 사도 바울이 각 지역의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 형식인 것과 같이 소아시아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 형식이지만, 예언의 말씀이지만 초대교회 당시 모든 <clears throat> 지역의 교회들과 모든 시대의 교회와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이 임박한 오늘날 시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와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수신자는 당시에 소아시아 교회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모든 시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우리가 묵상하면 됩니다. 특히 심판이 임박한 시대, 마지막 심판이니까요. 심판이 임박한 시대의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기록 목적은 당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와 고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라는 권력의 강압적인 박해와 폭력에 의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큰 시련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교회와 신앙의 존립이 위태로운 처지였으며 이로 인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와 믿음에서 떠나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박해로 인해서 믿음에서 떠나 배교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복음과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곧 실행될 것임을 알리고 또 인내하면서 믿음을 지키도록 격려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많은 교회들이 순수한 믿음에서 떠나 부패하고 있었고 이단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순수한 믿음이 변질되어 가고 있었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와 책망, 교훈, 위로와 격려의 목적으로 기록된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심판이 임박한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와 자녀들이 어떻게 지혜롭게 준비되어야 할 것인가, 경고와 교훈의 말씀인 것이죠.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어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로마를 통해서 온 세상에 전파되는 그런 상황에 복음 전파를 방해하려고 하는 악한 사탄의 방해가 당시 절대적인 권력자였던 로마의 황제들에 의해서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뿐이 아니라 모든 시대에 계속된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것이며 복음에 반대하는 박해자들 배후 역사하는 사탄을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심판이 주제입니다. 계시록의 주제는 예수님의 재림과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자들, 세상에 대한 심판과 그 이후에 회복될 새 예루살렘, 새하늘 새 땅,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의미하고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죠. 그 심판은 일곱 인을 떼는 심판, 일곱 나팔, 일곱 대접으로 이어지죠. 심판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계시록입니다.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거하는 성도들의 찬양과 영광, 천국 하늘에 거한 주의 자녀 백성들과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로 이렇게 구분하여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데요. 천국에 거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들은 천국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을 찬양하게 될 것이고, 이 땅에 남은 자들은 그들이 받게 될 무서운 심판에 대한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계시의 말씀이 상징과 숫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징과 숫자들을 인위적으로 해석하는 일들 때문에 이단들이 발생하기도 하고 뭐 신학적 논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이미 기록된 성, 성경, 구약과 선지서들, 뭐 에스겔, 다니엘과 같은 말씀에 기록된 상징, 상징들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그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연계해서 이해하거나 해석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은 이해하기 어렵고 또 해석에 따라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지 않고 교회에서도 목사들도 어렵게 여겨 가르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단들이 성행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으로 거듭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결코 어려운 말씀이 아닙니다. 네, 어려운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알아듣기 쉽게 누구도 알아들이 어린아이들까지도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으로 기록하신 거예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심판과 하나님 나라 회복에 대한 말씀인 것이죠. 계시록 이십일 장 마지막 부분이죠. 일 절에 또 내가 내 새하늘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칠 절에 이기는 자는 이것을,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게 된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들이 되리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뜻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그 왕조 시대가 멸망을 당하고 심판당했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이후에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과정을 우리 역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심판이 끝이 아니에요. 재앙이 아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결코 재앙이 아닙니다. 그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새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셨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자녀 백성답게 살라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우리의 삶의 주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은 간절히 원하시는 겁니다. 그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성육신하여 보내셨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이 이제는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고 온 세상에 증거되고 주님 다시 오실 날 약속을 지금 우리는 기다리면서 살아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그 마지막 말씀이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것으로 끝나거든요. 계시록 성경의 마지막 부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히 오시옵소서로 마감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마라나타라는 말로 이해하고 있는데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라는 뜻인데, 성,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 성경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의 자녀들의 간절한 소망이 마라나타 아니겠어요? 요한계시록의 핵심 주제이기도 한데요. 이 마라나타라고 하는 이 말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나와요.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또는 우리 주께서 임하셨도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마라나타입니다. 그러니까 마라나타는 아람어예요. 아람어. 아람어로서 마라아, 주라는 뜻이고요. 아타라고 하는 동사는 오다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신다. 마라, 마라, 안, 아라, 아타, 마라나타라는 뜻으로 합성어가 되는 것이죠. 이 아람어가 마라나타인데 이것이 바로 이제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
나타난 기록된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말이기도 한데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과 연결해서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은 헬라어는 ἔρχομαι, ἔρχομαι. 그러니까 마라나타라고 하는 말은 아람어이기 때문에 의미는 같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핵심적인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성, 기다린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교회들에게 주시는 예언의 계시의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내용은 심판과 회복이에요. 그래서 곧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지금 오래 이천 년 동안 예수님 보내시고 이천 년 동안 기다리고 계신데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게 될 것이고 그때야 끝이 올 것이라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 그때가 아주 임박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계시록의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하여 시대를 분별하고 우리가 지혜롭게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가, 거룩한 행실, 경건한 삶을 회복해서 오실 주님을 위해 잘 준비되어 주님 오시는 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지혜로운 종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서부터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이죠. 뭐 성경 전체가, 전체가 계시의 말씀이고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이기 때문에 숨겨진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어 알게 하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난 저희들은 죄 가운데 태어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영, 영안을 밝혀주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보내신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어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며 주님께서 하셨던 모든 예언의 말씀, 계시의 말씀이 다 완벽하게 역사 속에 성취되었고 예수님의 초림과 그를 통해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 속에 이 천국 복음이 이천 년이 지난 이 시대에 오늘 우리에게 증거되게 하셨고 하나님의 영으로 계시의 영으로 감동하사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고 찬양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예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계시록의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묵상하고자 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이 말씀을 전하는 종과 듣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감동하여 주셔서 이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 시대를 분별하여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 오신 날 주님 앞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